망설이면 품절입니다. 삶의질UP 가전템 7. 키친아트 무선전기 유리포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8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모두 활용하기 좋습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디자인이 깔끔하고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 환경호르몬 걱정이 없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 on/off 기능 덕분에 물이 끓으면 알아서 꺼지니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빠른 시간 안에 팔팔 끓는 모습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또한 기대 이상이라는 리뷰가 많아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또한 여러 명이 사용하는 상황에서도 적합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차 한 잔의 소소한 행복을 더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니 일상에서 꼭 필요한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2024년형 Teendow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사용법이 간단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청소 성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리뷰가 많습니다. 흡입력도 괜찮고 물걸레 기능 덕분에 바닥이 더욱 깨끗해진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자동으로 물을 분사해주고 사이드 브러쉬가 구석구석 먼지를 잘 긁어준다는 점에서 실제 사용 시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또한 소음 부분에서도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평이 많아 TV를 보면서도 청소기 작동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장애물 감지 기능도 적절히 작동하여 가구에 부딪히는 일이 적고 자동으로 충전하는 기능 덕분에 사용자 편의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1년 보증이 포함되어 있어 안정감까지 더해졌습니다. 처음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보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최근에 재입고된 키친아트 전기밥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2인용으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 자취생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밥이 정말 맛있게 잘 지어진다는 점에서 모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물만 잘 맞추면 완벽한 밥을 얻을 수 있고 보온 기능도 3시간으로 적절해요. 특히 디자인이 귀엽고 작아서 좁은 주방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예약 기능이 3시간으로 제한되어 있어 다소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대체로 편리한 사용성을 강조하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내솥의 논스틱 코팅 덕분에 세척도 간편하다고 하니 위생적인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안성맞춤입니다. 결론적으로 키친아트 전기밥솥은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보이며 맛있는 밥과 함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취생이나 소규모 가구에 특히 추천드립니다.